Wow. <laughs> <laughs> oh, you got me stressing, counting all my blessings. God, come get me out of this town. Thank you, uh, <laughs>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되게 역사적인 네. 순간입니다. 조마드가 비즈니스도 아니고 1등석 퍼스트 클래스를 네. 탑승합니다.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모든 것들을 아, 한번 경험해 보시고 기내식도 되게 다르게 나온다고 요 기내식은 손님 원하실 때드려 아, 정말요? 네. 아. 아무 때나 말씀하시면 돼요. 지금 만 대기하셨다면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조마드의 해외 여행 환상편. 이번에 제가 갈 여행지는 바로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이번 일정이 4개월 일정이에요. 정말 긴 시간 동안 중동이라는 나라에서 치열하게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플렉스를 했습니다. 아랍 에미레이트 항공 1등석 퍼스트 클래스 체험기 지금 시작합니다. 퍼스트 클래스 타러 갑니다. 와, 저 진짜 처음 타봐요. 와, 퍼스트 클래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가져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여러분, 이런 경험이 처음이라서 얼떨떨하네요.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laughs> <laughs> 와 여기가 제 자리예요. 네네들. 오, 열 네. 시간 동안 잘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세요. 네. 감사합니다. Good morning, Mr. Co. I'm from Japan and in c e t i n t o meet you. Hi. I'll e t h e r in direct contact with you today. 꼰이지와. 꼰이지. <laughs> <laughs> so, please having you today. p l e a t a k it. Ah, we have the seat functions here. Yes. Maybe I'll just uh, help you to settle down first and I'll oh. get back. Okay. okay. Meanwhile, what would you like to drink? 오렌지 주스 이용해. 네, Would you care for a g l a 이환대 지금 너무 얼떨떨한데 어쨌든 잘 탑승했습니다. 어, 와 초마들 인생에서 퍼스트 클래스를 타보는 날이 올줄이야 어, 무슨 호텔 같아요. Thank you v so e much, w e d d i 여러분 지정 승무원도 세, 생겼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비즈니스 스트레스드리고 네고요. 네. 간단하게 음료. 음료랑. 와. 그리고 이렇게 안대랑 양말. 네. 보철는 여기서 이렇게 식사 이용하시는 거예요. 이전에서도 많이 안 봐봤는데, 버스 네. 때 처음이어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잘 부탁합니다. 불편하시면 언제든지 말씀 해 주시면 제가 갑니다. 아. 아. 아, 네. 네.

탄산수, 챙겨주셨습니다 저는 안 그럴 줄알았거든요저도 잡은 주의의누인가 봐요. 여러분 신기한 거보여드릴게요 저는 썸요 저는 썸 저는 썸네 소개할게요. 을소개할소개

에서, 내 리고, 싶 다만 생각 했었 는데, 비행기 에서, 안내 리고, 싶 다라는 감 정이 든건 처음 입니다. 달바. 달바가 프로아랑 콜라보를 해서 트래블키트가 나왔어요. 제가 그걸 놓칠 수 없어서 트래블키트를 챙겨왔습니다. 클렌저를 챙겨서 씻으러 한번 가볼게요. 실에 네, 왔습니다. 어, 뭔가 퍼스트클래스는 화장실도 되게 깔끔하고 좋은 것같고요 그럼 그러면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럼 클렌저로 유명한 달바 화이트 트러플 리턴 오일 크림 클렌저입니다. 저자극인데 2차 세안 따로 필요없이 원스텝으로 클렌징이 돼서 클렌저로 이거 하나만 들고 오겠습니다. 하나로 충분해요! 이게 세럼 같은 제형인데 물을 묻히면 폼 형태가 보니면 거품이 막 나와요 이렇게 보이 이렇게 거품이 되게 잘 나서 클렌징할 때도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클렌징 끝 눈물 나 안녕 안녕 네, 여러분, 세수를 하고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원스텝으로 끝내는 저의 기내 스킨케어 루틴. 이거는 달바 비건 미스트입니다. 달바 하면 승무원 미스트가 진짜 유명하잖아요. 그 국민 미스트의 비건 제품입니다. 기내가 진짜 많이 건조하잖아요. 기내에서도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목소리> 아, 이게 향도 좋고 되게 상뜻해서 계속 수시로 뿌리기에도 좋습니다. 뭔가 고급스러운 향이에요. 이렇게 작은 크기라서 국내나 여행지에서 쏙 들고 다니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슬리핑 팩 바르고 자는 팩이에요. 알바의 슬리핑 팩한 포씩 들어가 있어서 휴대하면서 사용하기에도 용이합니다. 가서 바르고 자는 끝이에요. 아물이 건조한 기내에서도 촉촉한 피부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완전 수분 폭탄. 근데 이게 끈적이지 않고 산뜻함이 흡수돼서 바로 잠들기에도 전혀 거부감이 없습니다. 조마드의 초간단 기내 스킨케어 느낌 끝! 이제 잘 거예요. 저는 이만 한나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크림을 발라볼게요 선크림 저의 찐팬 제가 오늘도 여러개 챙겨왔는데 중동여행할때는 선크림이 필수잖아요 햇수로 2년째 이용 중인 선크림입니다 에센스 제형이에요 촉촉하고 편하게 흡수돼서 언제든지

반가워요. 만서반가워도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잘간 적은 처음요 편의식도 치고 어떻게 지내셨 네, 네, 요